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티비의 주간 자동차 카 이슈 어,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리뷰할 거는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파사트, 어, 이천이십일 년 폭스바겐 파사트 GT 어, 나왔어. 출시 가격은 사천사백구십만 원부터 오천삼백구십만 원까지, 뭐 이 정도 가격대라면 뭐 우리나라의 그랜저 가격대로 어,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차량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. 하지만 뭐 이제 중형 세단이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가격대로만 비교하기에는 그랜저하고 좀 비교하는 건 좀 단순 비교하기에는 조금 과도한 것 같고, 우리나라의 케이파이브나 어, 소나타하고 경쟁을 하는 게 실질적으로는 맞다. 그런 또 그랜저가 또 워낙 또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지만은 또 디자인적으로 또 별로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뭐 같은 가격대면은 또 수입차로 좀 넘어올까 라고 생각하시는 또 엔트리급 모델에서 또 찾는다고 하신다 그러면 폭스바겐 파사트 지티다. 디젤 연료 쓰고요. 백구십 마력에 티디아이 어, 포모션까지 이렇게 해서 음, 사륜구동으로 음, 이렇게 두 개를 이제 나눠놨네. 엔트리급은 이 점 영 티디아이로 풀타임 사륜구동을 타려고 하시는 분들은 요걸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엔트리급으로 이 점 영 티디아이로 어, 구매하실 것 같네요. 예. 뭐 둘 중에 뭐 어떤 게 더 좋다 뭐 이제 그렇게 얘기하기에는 스펙적으로는 사실, 예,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우리나라의 소나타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해서 사시면 좋을 것 같고, 독일 어, 수입차 시장에서 그래도 엔트리급 가격대를 어, 대중화시키는데 뭐 일조하고 있다, 뭐 그 정도로 이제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충분히 뭐 경쟁력 있고 합리적인 가격대에 어, 한번 어, 독일 어, 수입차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뭐 괜찮을 만한 차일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가끔 가다가 뭐 라면도 먹고 스파게티도 먹어야 되듯이 자동차도 어, 맨날 어떻게 국산만 탑니까? 어, 조금 뭐 기회 되시면은 너무 또 뭐 과도한 비용을 들여서 타려고 하시지 않으시고 정말 대중적이면서 실용성 있고 가격 경쟁 있는 가성비 있는 그런 대중적인 수입차를 타고 싶다 그러신 분들이라면 뭐 폭스바겐 자동차도 어, 나쁘진 않으니까 여러분 뭐 에이에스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야 뭐 호불호가 다 각자 어, 개인 취향에 따라서도 또 있는 거고 그런 거니까, 스펙적인 사양들 뭐 살펴보시면은 디젤만 이제 어, 요번에도 어, 국내에 수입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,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또 뭐 한간에 이러쿵 저러쿵 뭐 얘기도 있지만 왜 한국에만 어, 디젤만 자꾸 들고 들어오고 가솔린은 어, 판매를 하지 않느냐 뭐 그렇게 이야기. 우리나라에서는 디젤을 많이 사주니까 어, 뭐 어쩔 수 없다. 빨리 팔리는 걸 많이 갖다 팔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. 한간에는 뭐 재고떨이 형식으로 지금 디젤 어, 한다는 뭐 그런 이야기들도 있지만, 예, 우리나라에 또 어, 사실 연비 때문에라도 어, 수입 디젤이 어, 연료 체계에서는 어쩔 수 없이 또 많이 팔리는 걸 어, 자동차 회사에서 또 가지고 들고 들어올 수밖에 없다, 뭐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. 특히 이제 가격 경쟁력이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있다는 얘기는 폭스바겐 자동차들이 파사트뿐만 아니라 일전에 나 제타 같은 경우에도 뭐 거의 아반떼 풀옵션 가격에 가까운 어, 그런 가격대에 참신한 가격으로 어, 요번에 어, 출시한 것처럼 요번에 이제 파사트 지티도 아주 젠틀한 <laughs> 어, 모습을 어, 디자인으로 해서 어, 요번에 이제 가격까지도 어, 충분히 음, 경쟁력 있게 이렇게 대중화 시대에 정말 어, 한 획을 좀 어, 국내 소비자들한테 어, 제공하고 싶어 하는 그런 그 판매량을 좀 확보하고 싶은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, 여러분들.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파사트 같은 경우에는 폭스바겐 뿐만 아니라 수입차들이 통풍 시트에도 굉장히 인색하다는 그런 얘기들이 꽤 있잖아요, 여러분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국내 소비자들 정말 생각을 해가지고 폭스바겐에서 어, 앞좌석 통풍 시트하고 어, 뒷좌석에는 어, 열선 시트를 이렇게 적용을 어, 해줬기 때문에 좀 경쟁력을 어느 정도 한국 소비 시장의 그 니즈를 어, 적극 반영해주고 있다. 그리고 또 이제 어, 서른 가지 이제 ambient light 같은 것들도 음, 넣, 넣어줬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럽고 예쁜 파사트만의 그런 감성을 어, 요번에 제대로 좀 어, 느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만큼 어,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어, 적용해 준 게 이제 이번 신형 파사트 지티다. 층들을 좀 생각을 한 거죠, 여러분들. 그래서 이제 애플 카플레이어나 뭐 이런 것들을 어, 다 연결할 수 있게끔, 거기다 이제 무선 충전 아까 어, 할 수 있는 어, 그런 편의성도 확보를 했다고 하니까, 이런 것들이 이제 국산 자동차에서는 뭐 아무것도 아닌 어, 그냥 당연히 이제 있는 그런 옵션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지만, 수입차에서는 이런 거 하나 넣어주는 것도 굉장히 어, 큰 거거든. 이게 제가 지금 디자인적인 것들은 뭐 별로 설명을 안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도 뭐 이렇게 보셔봐야 뭐 연식 변경된 모델들하고도 큰 차이가 어, 크게 없다. 어, <laughs> 여러분들 어, 큰 변화나 뭐 실내도 마찬가지고 어, 큰 변화가 별로 없기 때문에 뭐 그런 설명을 굳이 뭐 구구절절하게 다시 또 뭐 재탕 삼탕 해가지고 얘기해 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냥 조금 뭐 헤드라이트 같은 이런 아이큐 라이트, 뭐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이제 들어갔다는 거, 요즘에 뭐 이렇게 좀 똑똑한 어, 그런 헤드라이트, 스마트하게 이제 그 빛을 뿜어줌으로써 이제 어, 좀 더 스마트하고 인텔리전트한 그런 안전성을 이제 확보해 줌으로써 여러분들이 이제 운전 어, 돌리는 그 핸들 어, 각도에 따라서 이제 헤드램프가 알아서 이제 조사각을 맞춰간다. 뭐 그런 이제 헤드라이트가 이제 적용됐다는 거 외에는 뭐 크게 어, 외장은 뭐 항상 어, 폭스바겐 이미지들을 어, 정체성을 담고 있는 그런 모양을 그대로 어, 또 요번에도 어, 채택했다는 거. 지금 뭐 우리 국산 자동차들을 워낙 실내 공간들을 잘 뽑고 있기 때문에 어, 수입 자동차들도 거기에 이제 경쟁해서 어느 정도 좀 어, 실내 공간이나 이런 거에서도 활용도가 좀 어느 정도 가능한 그런 자동차들을 어, 보다 좀 더 옵션을 상품 강화시켜서 요번에도 이제 어떻게 보면 뭐 풀 체인지급 뭐 이런 어, 출시라기보다는 상품을 약간 좀 더 개선해서 가격적인 좀 메리트를 좀 소비자들한테 어, 다양한 옵션들 좀 추가해서 파사트 지티를 통해서 어, 지금 폭스바겐이 판매를 어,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폭스바겐 자동차들의 특징은 뭐 그런 거잖아요, 여러분들. 일단 질리지 않는다. 어, 사놓으면 어, 왠지 계속 새 차 같은 그런 느낌. 이제 뭐 재고떨이를 하네, 뭐 폭스바겐 자동차가 뭐, 어? 디젤만 들고 들어와서 판매를 한다, 뭐 이런 얘기들 이제 할 수도 있겠지만, 여러분들 이제 유럽에서는 사실 뭐 그런 것도 없잖아 있어요, 여러분들.
유럽에서는 사실 세단 같은 자동차들이 어, 뭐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선호를 하진 않아요, 여러분. 오히려 이제 왜건 같은 어, 그런 자동차들을 더 선호하죠, 어, 소비자들이. 어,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워낙 이제 왜건 종류의 자동차들이 어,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세단을 훨씬 더 선호하기 때문에 자동차 문화에 맞게끔, 예, 어쩔 수 없이 폭스바겐도 잘 팔리는 걸, 어, 또 가지고 와서 어, 그 나라에서 안 팔리는, 우리나라도 뭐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? 뭐 현대차도 어, 우리나라에서 많이 안 팔리는 차들은 또 해외 나가서 또 잘 팔리고 그러듯이, 어, 폭스바겐도, 예, 잘 팔리는 차는 어, 자기네 나라에 맞게 또 이렇게 판매하는 거고, 우리나라에서는 또 세단이 많이 팔리니까 어느 정도 이제 경쟁력을 갖춘 또 옵션도, 어, 옛날에 비하면 진짜 일취월장한 그런 옵션을 제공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, 어, 되는 이번 파사트 GT 같은 거 이렇게 살펴보시면 여러분들도 뭐 아시겠지만 뭐 복합연비나 이런 것들도 뭐 거의 뭐, 어? 두 자릿수 이상 십사 점 구 정도 이렇게 나오고 이 등급이면 어마어마한, <laughs> 어, 거기다 사륜구동 시스템 달았는데도 별 차이가 없잖아요, 여러분들. 예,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비즈니스 형식으로 영업용으로도 사용하시면서 좀 다목적으로 장거리, 어, 주행이 많은 분들이라 한테는 효율성을 굉장히 뽑아줄 수 있는 연비와 출력을 갖고 있다. 여러분들 뭐 백구십 마력에 이 점 영 정도 되면, 어, 독일차에서는 크게, 어, 무리 없이 여러분들이 충분히 일상용으로는, 어, 만족도 높게 타고 다닐 수 있다. 독일 삼 사, 어, 차량만큼 그렇게 프리미엄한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폭스바겐도, 어, 전통과 역사를 어마어마하게 갖고 있는 그런 자동차 회사이기 때문에 기본 이상을 하는 그런 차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뭐 한 번쯤 독일차의 감성을, 어, 느껴볼 만할 그런 차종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양한 뭐 이제 첨단 또 운전 보조 시스템들 같은 것들도 다 adaptive cruise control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여러분들 장거리 운행할 때 이런, 어, 피로감을 좀, 어, 확실히 지티카이기 때문에 좀 보조해 줄 수 있는 그런 트래블 어시스트 기능 뭐 이런 것들까지 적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, 어, 장거리를 가시려고 하실 때 좀 더 편안한, 어, 그런 중형 세단만이 갖고 있는 가성비와 승차 만족감을, 어, 전달해 줄 것이다. 어, 저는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여기까지 오늘 폭스바겐에 대한 이런저런 또 주간 자동차 카 이슈로, 어, 살펴봤고요. 더 자세한 사항들은 홈페이지 가서 또 참고해서 살펴보신 후에 또 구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그럼 여기까지 오늘 파사트 GT 폭스바겐, 어, 자동차 한번 리뷰해봤습니다. 지금까지 카뉴라이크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